네, 둘, 셋.
안녕하세요, 아홉입니다. 네, 멋진 무대 정말 잘 봤습니다. 이제 앉아서 멤버분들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볼게요. 네, 우리 자리에 바로 조심히 착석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무대 진심으로 잘 봤고요. 두 번째 미니 앨범 The Passage, 어떤 앨범인지 무척이나 궁금한데요. 웅기 씨 직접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의 두 번째 미니 앨범 The Passage는요, 한마디 키워드를 표현하자면 러프 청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난 저희의 데뷔 앨범 Who We Are이 무한한 가능성을 품은 그런 미완의 청춘을 그렸다면, 이번에 저희 미니 2집 The Passage에서는 소년에서 어른으로 향하는 과정에서 겪는 성장통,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서 한층 단단해지는 저희 아홉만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성장통과 아홉만의 이야기를 담아냈다. 또 총 5곡이 수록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앨범이 전작 Who We Are과 또 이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정우 씨, The Passage 어떻게 더 특별한 앨범이 됐는지 네, 한번 소개 부탁드려요.
죄송합니다. 네, 이번 앨범은 저희가 tracklist에 정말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 지난번 Who We Are 앨범의 outro가 새롭게 편곡되어서 이번 앨범의 인트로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수록곡을 하나씩 들어보시면 저희들의 고백, 감정, 그리고 약속 같은 이야기들이 하나의 일기장처럼 적혀서 내려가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만큼 저희 아홉이 함께 만들어 나가고 있는 이 여정을 담고 있어서 더 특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앨범에 저희의 성장통이 담긴 앨범인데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노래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어서 타이틀곡 설명을 들어볼 텐데요. 피노키오는 거짓말을 싫어해 어떤 곡인지 박한 씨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피노키오는 거짓말을 싫어해는 동화 피노키오 이야기를 차용해서 진짜 자신을 찾아 나가는 그런 여정을 그린 곡입니다. 다양한 흔들림 속에서도 자신만의 진심을 지키려는 마음을 아홉만의 감성으로 풀어냈습니다.
좋습니다. 데뷔 타이틀곡이죠. 그곳에서 다시 만나기로 해는 기억과 감정을 중심으로 한 스토리텔링형 퍼포먼스를 선보이셨습니다. 이번 안무는 어떤 점을 중점적으로 신경 쓰셨는지 궁금한데요. 주원 씨, 이번 타이틀곡 포인트 안무 어떤 건가요?
네, 이번에도 저희만의 섬세한 감정과 청춘 감성을 안무에 반영했습니다. 특히 타이틀곡 피노키오를 모티브로 한 만큼 피노키오의 상징인 코를 연상시키는 제스처로 포인트를 줬는데요. 곡의 메시지를 직관적이고 재치있게 표현하면서도 임팩트를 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JL 형이랑 다이스케랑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세 분의 포인트 안무 한번 만나보시죠. JL 씨, 박주원 씨, 다이스케 씨 앞쪽으로 모셔보고요. 우리 음악이 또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멤버분들 준비가 되면 음악과 함께 포인트 안무 준비가 됐습니다. 음악 주세요!
와! 이렇게 멋진 피노키오가 있을까요? 아홉 세 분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네, 아홉의 노래가 가진 또 다양한 매력 중에 하나가 바로 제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노래 제목들이 다 너무나 예쁜데요. 멤버분들 수록곡들도 소개 부탁드립니다. 스티븐 씨.
아, 네. 첫 번째 트랙은 저희 인트로 트랙인데요. 아홉 빛나는 숫자의 시작은 지난 앨범의 outro였던 아홉 우리가 빛나는 숫자를 편곡한 버전입니다. 내레이션이 노래로 바뀌면서 아홉의 빛나는 시작을 향한 다짐을 느낄 수 있는 곡입니다. 네, 그리고 또 제가 작사에 직접 참여했는데요. 진솔한 마음을 표현해봤습니다.
작사에 직접 참여를 했다. 스티븐 씨 감사합니다. 이어서 다이스케 씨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두 번째 트랙 1.5배 속도로 달려줘는 빠르게 뛰는 심장과 숨가쁜 청춘의 에너지를 그대로 담아낸 곡입니다. 청춘의 설렘과 도전의 순간을 생동감 있게 표현했습니다.
네, 숨가쁜 청춘의 에너지를 그대로 담아낸 곡이다. 이렇게 답변을 해드렸고요. 이어서 박한 씨.
네, 피노키오는 거짓말을 싫어해에 이어서 네 번째 수록된 다신 너를 잃지 않게는 저희가 포아들을 위해 만든 팬송입니다. 저랑 스티븐 형이랑 웅기 형 이렇게 작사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포아를 향한 사랑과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다짐을 담은 곡입니다.
네, 이어서 장규 아이보 씨.
네, 마지막 트랙 잠든 일기장은 잠들어 있던 마음을 다시 꺼내 앞으로 이어질 이야기를 약속하는 감성적인 노래입니다.
우리 잠들어 있던 마음을 다시 꺼내서 앞으로 이어질 이야기를 약속하는 감성적인 노래다. 잠든 일기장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타이틀곡을 제외한 수록곡들 중에서 멤버분들이 꼭 추천하고 싶은 곡이 있다면 어떤 곡인지 JL 씨 이유와 함께 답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다시 너를 잊지 않게입니다. 보아를 위한 첫 팬송이고 멤버들 직접 팬들을 향한 마음을 가사에 담아서 더
애정.
애정 가요. 저희 진심이 저희 사랑하는 보아들에게 잘 전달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포아를 위한 첫 팬송이기 때문에 기억에 남는다. 좋습니다. 아홉 빛나는 숫자의 시작, 다신 너를 잃지 않게 등 이번에 우리 멤버분들이 곡 작업에 참여를 했어요. 곡 작업에 참여하게 된 계기와 소감이 궁금합니다. 스티븐 씨.
아, 네. 이번 앨범은 저와 웅기랑 한이가 작사에 도전했는데요. 저는 특히 두 곡 수록곡을 작업을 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뻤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을 음악 안에 이렇게 온전히 담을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진짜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꼭 한 곡 전체를 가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직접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우리 기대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마지막 질문인데요. 안타깝게도 우리 지원 씨가 건강상의 이유로 활동을 잠시 중단했습니다. 걱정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멤버분들도 같은 마음이실 것 같아요. 지원 씨 건강 상태는 어떤지, 컴백을 앞두고 우리 지원 씨와 어떤 이야기 나눴는지 정우 씨 답변 부탁드릴게요.
일단 아쉽게도 이번 활동은 지원이가 함께하지 못하게 됐는데요. 지원이는 지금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기 위해 회복에 전력을 다하고 있고요. 앨범 준비하면서도 지원이가 정말 많은 응원의 메시지와 칭찬을 보내줘서 저희가 굉장히 힘을 얻어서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활동에서는 지원이가 없지만 그래도 저희가 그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정말 정말 열심히 노력했으니까요. 예쁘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저희 앨범에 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이제 기자님들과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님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바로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질문 있으신 기자님, 네, 우리 뒤쪽에 마이크 건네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우리 한 번만 더 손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IMBCN의 김종훈 기자라고 하고요. 컴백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그 주된 컨셉트가 좀 소년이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에서 겪는 뭐 흔들림, 불안함, 뭐 그런 감정들이더라고요. 좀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멤버들은 좀 이런 불안함을 느낀 적이 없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소년과 어른의 경계선에 있는 게 전작과 가장 큰 차이점인데 좀 퍼포먼스적으로 좀 감정적으로 좀 달라진 부분이 있는지 좀 중점을 맞춘 부분이 있는지 있으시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두 가지 질문해 주셨는데요. 먼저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불안함을 느낀 적이 있는지, 네, 답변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서정우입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앨범을 준비하면서 지난번 앨범보다 더 성장된 모습 보여드려야 된다는 그런 불안감이 사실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과정에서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 완벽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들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멤버들이 옆에서 많이 도와주기도 하고 또 칭찬도 해주고 이렇게 둥가둥가 해줘서 더 힘을 내서 이번 앨범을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멤버분들의 응원 덕분에 네, 흔들리 있었다. 정우 씨 답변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퍼포먼스 좀 달라진 점 중점적으로 둔 부분, 퍼포먼스도 좋고요. 퍼포먼스 이야기 해주시고 그 외적으로도 계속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답변해 주실 멤버분 계실까요? 네, 웅기 씨.
네, 차웅기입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데뷔곡이었던 그곳에서 다시 만나기로 해에서는 뭔가 소년미 뿜뿜하는 그런 안무가 많았다면 이번 저희 피노키오는 거짓말을 싫어해에서는 조금 더 터프한 춤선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터프한 춤선을 만나보실 수가 있다. 우리 또 답변해 주실 멤버분 없으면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아홉의 요번 앨범의 키워드가 러프 청춘인데요. 설명과 아홉이 생각하는 러프 청춘은 무엇인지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답변해 주실 멤버분 계실까요?
네, 차웅기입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청춘이라는 게 뭔가 떠올려 보면 되게 아름답기만 할 것 같고 뭔가 가슴이 뜨거워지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사실 청춘은 마냥 그냥 아름답기보다는 힘들고 흔들리는 아픈 시간들도 많다고 생각합니다. 러프 청춘은 뭔가 그런 불안정함, 그런 청춘도 받아들이고 나 그 안에서 진정한 나 자신을 찾아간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데뷔 앨범에서부터 지금까지 뭔가 한 발짝 성장해서 계속 이어나가고 싶은 저희 아홉의 이야기인 것 같아요. 거칠고 혼란스러운 시간을 지나면서 더 단단해져가는 저희 모습을 아홉만의 방식으로 표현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혼란스러운 시간을 지나면서 우리 멤버분들끼리도 으쌰으쌰 하면서 단단해져가는 모습이 또 러프 청춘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은기 씨가 답변을 해드렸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코리아 중앙데일리 신한희 기자입니다. 컴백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8월에 마닐라에서 첫 팬콘 하셨으니까 특히 JL 씨가 소감이 남다르실 것 같은데 어떠셨는지 궁금하고요. 다른 멤버분들도. 그리고 뭐 앞으로 입성하고 싶은 공연장이라던가 도시라던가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베트남 공연도 다녀오셨고 여러 무대 서셨잖아요. 지난 4개월간. 그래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었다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은 질문 해주셨는데요. 우선 마닐라 팬콘 소감, JLC 소감 있을까요?
아, 네, 제일입니다. 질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릴 때부터 약간 그렇게 큰 무대에 쓸 수 있는 거 정말 정말 하고 싶어서거든요. 근데 뭔가 혼자서만 아니고 이렇게 멤버들이랑 같이 쓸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그렇게 뭐 성장한 무대를 같이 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멤버분들과 이렇게 큰 공연장에 서서 너무 행복했다 답변해드렸고요. 또 입성하고 싶은 공연장, 또 가고 싶은 도시 뭐든 상관없습니다. 또 말하면 이루어지니까요. 스티븐 씨.
네, 스티븐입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스케줄을 통해서 많은 나라를 이렇게 왔다 갔다 했을 때 항상 느꼈던 건데 많은 포화들이 어느 나라 가던 있어서 너무 항상 감사하다는 마음을 맨날 가졌고요. 그리고 더 많은 나라도 가보고 싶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살아왔던 나라 호주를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호주 한번 가보고 싶다.
네.
또 멤버분들 가보고 싶은 공연장 있을까요? 다이스케 씨 혹시 있어요?
네, 다이스케입니다. 예, 저는 일본에 사실 4번 저번에 활동에서 가봤잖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일본에서 많이 팬분들 있는 것도 알고 중국에서도 많이 있고 이번에 베트남도 많이 있고 그냥 많은 나라에 역시 저희 팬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거도 기쁘고 역시 세계적으로 많은 팬분들이랑 같이 더 만나고 싶은 마음 더 많은데 가고 싶은 거는 하나밖에 없고 그냥 뭔가 월드 투어 같은 거로 가고 다양한 나라에 가보고 싶습니다.
네. 오. 월드 투어를 한번 해보고 싶다. 우리 막내의 우렁찬, 네, 또 입성하고 싶은 나라 이야기였습니다. 또 여러 무대에 섰는데요. 기억에 남는 무대 혹시 있을까요?
네, 박주원입니다.
네, 정우 씨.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아무래도 마닐라 팬콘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은데요. 아직도 그날의 사진이나 영상을 보면 심장이 두근두근 뛸 정도로 그때 열기와 그런 함성 소리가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나라를 가든 어떤 곳에서 무대를 하든 그런 열기, 그런 함성을 들을 수 있게 멋있게 무대하는 그런 아홉이 되도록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우리 박한 씨도 혹시 기억에 남는 무대 있을까요?
아, 네. 저도 마닐라 팬콘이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은데 그 공연장에 서 있으면은 되게 우주 한가운데 서 있는 기분이에요. 되게 별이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느낌이고 그래서 저는 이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무대를 서보는 게 제 꿈이었기 때문에 처음으로 이렇게까지 많은 사람들 앞에서 무대를 처음 서보는 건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죽을 때까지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은 그런 공연이었습니다.
좋습니다.
보여줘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멤버분들 지난 활동 이후에 느끼는 좀 성장한 부분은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좀 어떤 부분이 성장했다고 느끼시는지 말씀 부탁드리고 4개월 만에 초고속으로 좀 컴백을 하다 보니까 활동이랑 컴백 준비를 병행하셨을 것 같은데 좀 어려운 점은 없었는지 같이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활동으로 거두고 싶은 목표도 덧붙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질문으로 마지막 질문으로 하겠습니다. 우리 성장을 느끼는 바가 있었는지부터 답변 부탁드릴게요. 이번 컴백을 하게 됐는데 우리 이전과 달라진 점, 성장한 점 뭐가 있을까요? 저는 딱 눈에만 봐도 춤선이라든지 비주얼이라든지 다 보이거든요. 멤버분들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정우 씨.
네, 서정우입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선 아까 성장의 모습을 보여줘서 부담감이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사실 이제 지난번 활동에 이어서 이번 활동 준비하면서 정말 팀워크가 많이 맞아졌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서로 먼저 말하지 않아도 뭔가 서로 원하는 걸 알고, 그리고 예를 들어 안무를 맞출 때도 간격을 서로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잘 맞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그냥 눈빛만 봐도 이제 뭘 원하는지 아는 사이가 된 것 같습니다.
팀워크가 성장한 것 같다. 네, 이어서 두 번째 질문인데요. 4개월 만에 초고속 컴백입니다. 활동과 이 컴백 준비 병행하면서 어려운 점은 없었을까요, 멤버분들?
네, 박주원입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어려웠던 부분보다는 좀 행복했던 순간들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뭔가 활동을 계속하면서 쿠아를 계속 만나고 그리고 다음 앨범을 준비하면서 쿠아에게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어떤 이제 어떻게 깜짝 놀래킬지 이런 거를 준비하면서 저는 기대감도 있고 행복함도 있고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팬분들 덕분에 어려운 점이 없었다. 장슈아이보 씨, 어렵지 않았어요?
네.
괜찮았어요?
네, 정재보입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우리 이번에는 그 뮤비 찍고 할 때 그 우리 one take 도전했어요. 근데 one take 우리에게 그 처음은 했어요.
네.
근데 우리 계속 그 NG?
하면서 NG 없이 해서
아, 네, NG 없이 그래서 계속
성장을 했다.
끝이 없이 계속 계속 이렇게 하면 그 우리 이게 조금 어려워요.
네.
네.
좋습니다. 아니, one take 뮤직비디오를 함으로써 이 점이 또 성장한 것 같다. 장슈아이보 씨가 성장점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앨범을 통해서 이루고 싶은 목표 있을까요?
네, 스티븐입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아홉의 목표는 음악방송 1위 all kill입니다.
와, all kill.
네. 그 데뷔 활동 당시에 감사하게도 세 번이나 1위를 하게 됐는데요. 뭔가 이번에는 모든 음악방송에서 1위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활동을 통해서 아홉이 무대 위에서 얼마나 성장했는지 그 변화를 확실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웅기 씨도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차웅기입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제 연말이다 보니까 시상식도 많고 저희가 큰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인상을 비롯해서 많은 트로피들을 저희 아홉의 이름으로 <laughs> 가져오는 것이 큰 목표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데뷔하고 나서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아홉이라는 이름으로 상을 여러 번 받을 수 있었는데요. 그동안에 저희 멤버들이 해온 노력들이 떠올라서 너무너무 감격스러웠던 순간이었어서 이걸 저희 목표로 삼고 싶습니다. 그래서 남은 시상식과 이번 연말 무대에서도 저희 아홉만의 특별한 무대들을 보여드리고 2025년 최고의 신인으로 기억하고 싶은 그런 신인으로 남고 싶습니다.
2025년 최고의 신인이 되고 싶고 남은 시상식 연말 무대도 많이 많이 서고 싶다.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꼭 이루시길 저도 응원할게요. 자, 이제 질의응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질문해주신 기자님들 활동 계획과 각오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의 첫 컴백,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저희의 미니 2집 앨범 The Passage가 오늘 오후 6시에 발매되는데요. 음악방송과 다양한 컨텐츠 그리고 무대들로 저희 아홉만이 가진 매력들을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글로벌 다국적 그룹인 만큼 전 세계 다양한 곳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많은 사랑 우리 많이 많이 받길 바라겠고요. 스티븐 씨 마지막으로 오늘 와주신 기자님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아, 네, 일단 먼저 바쁘신데 이 자리에 와주신 모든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라는 이름으로 더욱 단단해진 아홉만의 이야기 The Passage로 다시 발걸음을 내게 되었는데요. 서툴지만 계속 걸어갈 저희 아홉의 여정을 잘 지켜봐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는 아홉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가능성을 증명해가는 멋진 청춘 아홉, 소년에서 어른으로 꿈을 향해 성장해가는 이들의 여정에 응원의 기사들로 빛이 되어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쇼케이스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진행을 맡은 MC 유재필이었고요. 우리 아홉 인사드려볼까요?
네, 그럼 지금까지
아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